가성비 게이밍 마우스 추천 베스트 쓰리. 삼 위는 로캣 유선 마우스. 최근 유명세를 타기 시작한 제품으로 손에 땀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. 고급스러운 코팅으로 그립감과 느낌이 좋고 가벼우면서 유니크한 매력이 있는 마우스. 가격 약 육만 원. 이 위 로지텍 무선 마우스. 입문용으로 추천하는 국민 마우스. 모든 면에서 양호한 제품으로 유선처럼 빠른 반응 속도에 색깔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귀여움. 가격 약 사만 원. 일 위 레이저 유선 마우스. 에프피에스 유저들에게 추천하는 제품. 가벼운 무게로 빠른 반응이 가능하고 레이저라는 브랜드가 주는 느낌적인 느낌이 좋음. 가격 약 오만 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